무대는 이미 시작됐어. 여기서 멈출 수는 없어. 이건 연극이 아니라 현실이야. 내가 날 부정할 실수를 또다시 반복할 수는 없어. 현실에선 당신이 원하는 결말로 끝낼 수 없다고 말해 예술에서도 그럴 수는 없었잖아. 음. 비극으로 끝낼 거야! 지금 재판장으로 돌아가면 다시 여려서수 없을 정도로 짓밟히게 될 거라고. 제발 와요. 그래만 보면 돼. 눈보신 주명은 태양이었고 예술만이 살린 이유였지.

一个。